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깨워주시고 은혜 보좌 앞으로 인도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마지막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가르쳐 주시고 그 말씀대로 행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복 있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지혜와 분별력을 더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깨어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깨울 수 있는 복음의 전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3장 28절 말씀부터 37절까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3장 28절로 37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읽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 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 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에는 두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하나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이고 또 하나는 문지기의 비유입니다. 이 두 가지의 교훈을 한번 생각해 볼 텐데, 먼저 무화과 나무의 비유에 대해서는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그때가 여름이 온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과 같이 본문 앞에서 살펴본 내용들, 어제와 그저께 살펴본 13장의 그 내용들, 다시 말하면 마지막 때의 징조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문 앞에 이른 줄 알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의 그 모습을 보고 그때가 여름인지 열매를 맺는 가을인지 이 모든 것들을 아는 것처럼 마지막 때 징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때가 언제인지를 분별하고 그때를 위해서 준비하라라고 하는 말씀인 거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천사도 모르고 심지어 예수님조차도 모른다고 그러셨어요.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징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때는 정확한 날짜는 모르지만, 그런데 그 날이 이를 징조 이런 것들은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징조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징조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 일을 미리 알려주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개미와 곤충떼가 떼를 지어서 줄을 지어서 열심히 이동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면 큰 비나 지진이나 이런 재난이 일어날 징조인 거죠. 그에 따라서 그것을 보고 행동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병도 갑자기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병이 생기게 되면 그 병이 생겼다라고 하는 징조가 있습니다. 내 몸이 병의 징후를 보낸다라고 하는 것은 내 몸에 이상이 생겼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빨리 병원에 가라라고 하는 신호이고, 더 나아가서는 일을 좀 줄이라라고 하는 신호입니다. 그 징조와 신호를 무시하게 되면 나중에 더 큰 재난이 되는 거죠. 여러분, 징조를 본 사람은 그 징조에 맞는 행동을 해야 되고 그 행동이 바뀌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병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은 인생이 누구나 다 죽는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가장 중요한 징조입니다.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우리가 새로운 장막을 덧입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로 이사가는 겁니다. 그러면 새로운 장막을 덧입기 위해서 또는 하나님 나라로 이사가기 위한 그런 징후들이 우리 몸에 나타나게 되는 거죠. 나이가 들게 되면 그 몸이 하나씩 하나씩 망가져요. 그러면 아무리 뭐 약을 먹고 건강에 관한 그런 운동도 하고 막 그런다 할지라도 몸 망가지는 거, 무너지는 거 막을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무너지는 것만큼 그 속에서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거죠. 일을 좀 줄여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더 가까웠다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보다 하나님 나라가 더 가깝다라고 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뭐라고 이야기할 것인가? 너 뭐하다 왔니? 라고 물어보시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이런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때일수록 더 믿음에 관한 일을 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달라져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어제 그제 살펴본 것처럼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 우리에게 사인을 보내시고 징조를 보여주시면 그에 따른 행동이 바뀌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문지기의 비유라고 했습니다. 문지기 비유. 주인이 집을 떠나서 타국으로 갈 때에 종들에게 사물을 각자 각자에 맡기면서 마지막으로 문지기에게 있어서는 깨어 있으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종들의 일을 맡은 것이 다 다른데, 그런데 문지기에게는 깨어 있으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여러분 이 종들이 많이 등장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냐? 문지기입니다. 문지기. 그래서 뒤에 보면 집주인이 저물 때 올는지 아니면 밤중에 올는지 아니면 닭이 울 때 올는지 아니면 새벽에 올는지 알지 못한다. 문지기는 깨어서 주인이 언제든지 올 때에 그 문을 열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누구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문지기에 대한 이야기. 문지기. 문지기는 잠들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문지기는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 문지기의 일이 뭐냐라고 하면 문지기는 깨어있는 게 일이에요.
뒤집어서 바뀌어서 낮에는 다른 종들이 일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다른 종들이 이 주인을 맞이할 수 있는데, 여러분 문지기는 낮에 일한 종들이 밤에 잔다라고 하면 그러면 문지기는 그때 깨어 있어야 되는 거죠. 주인이 왔을 때에 문 열어줄 수 있는. 이런 문지기는 밤에 남들이 다 잘 때 깨어있는 사람이 문지기의 할 일이에요. 남들 다 잘 때 똑같이 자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누가 문 열어줘요? 그러면 문 안 열어주게 되면 이 문지기는 불충한 종이 되는 거죠. 우리에게 24시간 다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앞에 있는 이 징조와 관계돼서 연결해서 이 문지기에 대한 이유를 결론적으로 해석한다면 그런 이야기입니다. 징조가 있어요. 징조. 그러면 그 징조를 볼 때에 눈 감고 있는 사람은 징조가 안 보이잖아요. 눈 뜨고 있으라라고 하는 얘기예요. 깨어 있으라라고 하는 의미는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징조가 보이게 되면 이런 징조에 따라서 아, 이렇게 행동해야 되는구나. 행동이 달라져야 된다. 몸에 이상 신호가 생겼으면 그러면 행동이 달라져야 된다라고 하는, 이상 신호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예전과 똑같다라고 하면 그 사람에게는 큰 재난이 임하게 되는 것이고 큰 슬픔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눈 감지 말라라고 하는 얘기예요. 눈 뜨고 있으라라고 하는 얘기예요. 잘 보고 보여진 것들을 따라서 그래서 그 다음에 행동하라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마지막 때 우리가 행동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예수님 오늘 말씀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지만 천지는 없어지겠지만 내 말은 없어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봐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천지는 없어질지라도 이 땅에 영원한 것이 하나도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핑계댈 수 없는 거예요. 아, 몰랐는데요? 아니요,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다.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경고를 들어야 되고, 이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징조를, 징후들을 깨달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에 무감각해지면 안 되는 거예요. 말씀에 무뎌지면 안 돼요. 한 귀를 듣고 한 귀를 흘려버리면 안 돼요. 오늘 이 말씀이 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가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아, 이 이야기는 누군가 들어야 되고 다른 사람이 들어야 되고 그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이 말씀이 왜 나에게 주시는가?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왜 나왔을까요? 오늘 새벽에 많이들 나오셨어요. 왜 나오셨어요? 문지기로 나오셨어요. 문지기. 여러분 가정에 낮에 일하는 사람도 있지만 밤에 깨어서 주인이 언제 올지를 알고 깨워줄 수 있는, 문 열어줄 수 있는 그 문지기로 온 거예요. 문지기는 깨어있는 사람이고 문지기는 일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새벽에 온 것이 여러분 일하는 거예요. 낮의 일도 중요하지만 지금 깨어서 이때가 어떤 때인지를 가르쳐주고 알려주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해야 되는 일하는 사람이 새벽에 나오는 거예요. 마지막 때는요, 더 말씀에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깨어있다라고 하는 의미는 여러분 기도하는 거죠. 기도하는 거예요. 어제 말씀 가운데 겨울이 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겨울에 비가 많이, 이스라엘의 그 우기 때 비가 많이 오게 되면 도망가기도 미끄럽고 물이 넘쳐나게 되면 강을 건널 수도 없는 거고 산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높은 곳으로 가야 되는데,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 말씀, 만물의 마지막 때가 가까워졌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라고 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서 마음을 다잡고 기도하라. 우리에게 주어지는 징후들이 많잖아요. 여러분 그 9.11 테러, 미국의 9.11 테러 났을 때에 교회가 미어 터졌대요. 아, 이게 재앙의 시작인가 보구나. 아, 이게 이슬람하고 기독교하고 이제 전쟁이 붙은 건가? 그 생각 가지고 교회가 미어 터졌대요. 그런데 잠깐 잠깐 조금 지나고 나니까 확 식어들더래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 코로나 때 전혀 듣도 보도 못한 이런 일들을 겪게 되니까, 아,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성전이 중요합니다. 성전에 대한 이 사모하는 마음, 이 현장 예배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 그때 정말 간절했잖아요. 근데 또 시간 지나게 되면 또 흐지부지해지게 되는. 우리의 신앙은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 건데, 그 깨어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잠자지 말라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항상 이렇게 눈 이렇게 뜨고 이렇게 눈 성냥개피를 이렇게 하고 있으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시대를 잘 분별하고 그 징후에 맞는 일을 하라라고 하는 얘기예요.
이건 잠과 상관없는 거잖아요. 항상 깨어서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그 말씀에 적용해서 그 말씀대로 행동하게 되고, 그 말씀대로 행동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람이 깨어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주님을 맞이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일하다 주님 맞이하는 거잖아요. 잠들어 있다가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마칠 텐데요. 누가복음 21장 34절 똑같은 본문의 내용인데요. 마지막 때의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임하리라. 그날과 그때는 아무것도 모른다, 아무도 모른다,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누가는 가르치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나 어떻게 살아야 되지? 나 뭐 먹고 살아야 되지? 하는 생활의 염려가 우리의 덫이 된대요. 거기에 빠져서, 세상 일에 빠져서 주님이 오시는 것도 잊어버리게 되는, 주님 오시는 것도 깨닫지 못하고 세상 일에 취해서, 세상 일이 너무나 힘들어서 피곤해서 잠들어 있다가 주님 오시는 거 놓치는 사람 되지 말래요. 이런 마지막 때에는 깨어 있어야 된대. 어떻게 깨어 있을까요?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아, 나는 우리 집에 문지기가 되어야겠다. 내 남편도 깨워주고 우리 자녀들도 깨워주는, 누군가 그 집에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가? 왜 우리 가정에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가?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이 왔는가? 그것을 알고 그때 적절하게 행동할 수 있는, 그럼 이것을 아는 사람이 해야 될 일이 뭘까요? 깨우는 거잖아요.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주인이 왔어. 비 온대, 일어나야 돼. 그럼 내가 말씀 속에 깨어 있으면 내가 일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일하는 사람은 다른 종들도 깨울 수 있겠지요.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상황들, 아니 이 시대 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일들 속에서 해야 할 일들을 찾으시고 일하는 가운데 주님 만날 수 있는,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주님의 부름을 받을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달리다굼이라는 찬송이지요. 우리 1절과 4절만 부르겠습니다.
캄캄한 인생길 홀로 걸어가다 지치고 고나여 내 영혼 깊은 잠이 들었었네. 내 어렵게
눈물과 한숨과
내 영혼 슬픔 속에 잠이 드네. 내 영혼 어두워서 방황할 때 어디선가 들려오는 주님 음성, 깨어라 일어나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죄악에 잠자던 영혼아 달리다굼 깨어라 일어나 걸으라. 어둠은 물러가고 새날이 다가오네. 주님 오실 날 멀지 않았네. 어둠 속에 잠자던 영혼 일어나라 일어나 걸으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베드로 사도는 만물의 마지막 가까웠으니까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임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는 거고요. 시대를 잘 분별해야 되는 것이고, 오늘 일이 왜 일어나는가 그 징조와 징후를 잘 살펴서 거기에 맞는 행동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 영원히 사는 것 아니고 하나님 나라에 갈 것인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 여러분, 깨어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문지기의 비유는 문지기는 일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다가 하나님 앞에 부름 받아야 되는 것이고, 오늘 이 새벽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이 문지기가 되어서 잠들어 있는 가족들을 깨울 수 있는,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그래서 함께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하나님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내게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늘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말씀 속에서 길을 찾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의 진리의 나침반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말씀해 주시오니 하나님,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또